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오늘은 제가 연말결산 송민수 진짜 완전 유용한 템들 위주로 했었는데, 근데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들이 유용한 것도 좋지만 사용하면서 예쁘면 기분이 더 좋잖아요? 오늘은 그래서 연말결산 송민수 감도까지 챙긴 브랜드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인테리어 아이템들이나 색조 브랜드들이나 이런 데에서는 예쁜 제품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데는 예쁘게 안 나오는 카테고리들 중에서 예쁘게 나오는데 이렇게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부터 <laughs> 보여드릴게요. 제가 물티슈 엄하게 생긴 거가 이제 돌아다니는 걸 용납을 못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하얗고 깔끔하게 생긴 물티슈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그냥 테이블 위에 올려놔도 걱정이 없겠다. 예쁘게 잘 안 나오는 카테고리인데 예쁘게 나온다. 약간 이런 감성으로 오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브랜딩 자체가 엄청나게 힙하진 않아. 막 특출나게 좋다기보다는 어딘가에 올려놨을 때 널브러뜨려놓고 사네? 이런 느낌 없이 좀 잘 챙기고 사는 친구의 느낌 줄 수 있는 그런 물티슈. 이제 본격적으로 브랜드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센룩이라는 브랜드입니다. 너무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풋크림이 저는 예쁘게 나온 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 이거는 내가 집에 둬도 거슬리지 않고 너무 잘 쓰겠다 하고 이 브랜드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브랜드 페이지며 상세 페이지 사진들이며 너무 감각적으로 잘 해놨길래 더현대에서 오프라인으로 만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다른 제품들 조금 테스트를 해보러 가봤어요. 가서 보니까 바디 오일이나 괄사 그리고 향수까지 너무너무 제품들이 다 괜찮은 거야. 그중에서도 오늘 풋크림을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요. 어, 그냥 몸에 바디로션 바를 때 발도 꼼꼼하게 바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아, 이걸 만나고 진짜 겨울에 날 구원해준 <laughs> 사람이 온 느낌? 그렇다고 해서 뭔가 끈적끈적하고 미끄덩미끄덩하게 남는 게 아니에요. 바르는 순간 거의 흡수가 다 되면서도 미친 듯한 보습력. 근데 이제 예쁘게까지 생겼으니까 쓸 때마다 기분이 좋고요. 풋크림 아직 한 번도 안 써보신 분들은 이게 바디로션이랑 다르거든요. 한 번만 써보세요. 게다가 향이 너무 좋아. 약간 아로마 향. 그래서 너무너무 향도 좋은 제품까지 첫 번째 제품 소개해봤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요, 이 원싱이라는 브랜드예요. 욕실에 두는 스킨 로션이나 샴푸 이런 게 조금 알록달록하거나 조잡한 게 너무 거슬리는 거예요. 좀 차분한 느낌의 브랜드들을 찾기 시작했는데 그중에서도 제 마음을 뺏은 것이 이 원싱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모든 제품들이 진짜 차분한 느낌이에요.
이 스킨도 보시면 병풀 추출물 들어있는 깔끔한 스킨이고요. 제가 근데 이 브랜드에서 소개해드리려는 게 스킨이 아니라 모델링 팩입니다. 일회용기 담겨져 있는 모델링 팩들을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아니, 너무 귀찮은 거야. 과정 자체가 즐겁진 않다, 재밌진 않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모델링 팩에 약간 마음을 떼고 있었는데 이거는 어떤 제품이냐면 안쪽에 보시면 여기에 소분이 돼 있어. 그래가지고 요거를 하나를 딱 뜯어가지고 같이 오는 이 믹싱 볼이 있거든요. 넣고 물 타서 발라주면 되는데 이 과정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왜 그런가 생각했더니 간단하게 뜯어서 쓸 수 있는 느낌이고 거기다가 이 볼이 한몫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긁어 쓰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걸 뒤집어서 안에 묻은 거를 다 닦아서 이렇게 탈탈탈 털어서 버려줄 수가 있어. 진짜 이 세트 자체가 너무 깔끔하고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 성분이나 효과도 무시 못하죠. 제가 세 가지 다 써봤는데요. 다 너무 촉촉하고 안에 수분감이 진짜 꽉 차서 이거 한 번 하면은 얼굴 온도가 싹 내려와. 근데 나는 모델링 팩 좋아하는 사람들 이제 왜 좋아하는지 이걸로써 드디어 이해를 했다. 여기서 나오는 이제 다른 제품들도 다 너무 감성적이게 생겨가지고요. 한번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치약입니다. 치약이 정말 예쁜 아이템들 찾기 어렵죠. 이 솔트레인 브랜드의 치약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맛이나 민트 정도도 정말 마음에 들었던 치약이에요. 이거 한 번 쓰면 다른 치약은 양치 안 한 것 같아서 못 돌아가겠어. 화장실 인테리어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쌓아두고 쓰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 치약 유목민들 있다면 솔트레인에 한번 정착해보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요. 짠! 나르카입니다. 앞머리 이렇게 내리는 거 자주 하시거나 이런 스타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정리가 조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고 엄청 특출나게 특별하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잔머리 마스카라 느낌이거든요. 좀 더 촉촉하고 wet하게 만든 느낌이라서 젖은 머리 같이 연출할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브랜드의 그 감도와 브랜딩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서 나오는 트리트먼트나 헤어 오일, 빗 같은 거 보시면 쓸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져. 기능도 중요하지만 디자인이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나르카의 헤어 제품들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한쪽으로만 열리는 게 아니라 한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마스카라 형태의 솔로 돼 있고 나머지 한쪽 보시면은 빗 형태. 이 빗 형태로 하면은 액체가 되게 많이 묻어나요. 조금 더 wet하게 빗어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빗 형태로 하시면 되고 난 좀 머리를 정리하고 딱 붙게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마스카라 부분 써주시면 됩니다. 마무리감이 굉장히 그 헤어왁스 바른 것처럼 wet하게 딱 젖은 머리처럼 연출이 되거든요. 힙한 스타일 좋아한다 하시는 분 무조건 좋아하실 만한 브랜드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요, 이너플렉스라는 브랜드입니다. 여러분들 화장실에 가보시면 샴푸랑 트리트먼트 이런 거 뭐가 점령하고 있나요? 해피바스, 뭐 려. 보통 그렇게 디자인을 하는 이유가 그게 조금 더 전문적이어 보이고 더 기능이 좋아 보이기 때문인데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화장실이 깨끗했으면 좋겠거든요. 좀 깔끔한 무채색 이런 느낌의 샴푸 린스 이런 거 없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이 너무너무 깔끔한 디자인의 제품을 발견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이게 깔끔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너무 효능이 좋은 거야. 이걸 샴푸 전 단계에 한 주에 이, 삼 회 정도 이렇게 해주면은 샴푸할 때도 트리트먼트 아직 안 했는데 너무 부드러워. 트리트먼트 하고 나서까지 이제 머리 말리면은 진짜 머릿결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제가 이거를 찍는다고 책상에 미리 꺼내놓는 바람에 이거를 제가 한 이 주 정도 못 썼거든요. 아니 근데 머리가 지금 엉망진창인 거야. 쓸 때는 막 어 너무 부드럽고 너무 좋다, 샴푸 너무 잘 된다, 부드럽게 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 안 쓰니까 알겠어. 얘 빈자리를. 일단은 대용량으로 좀 나와줬으면 좋겠고요. 너무 디자인도 깔끔해서 그 욕실 인테리어 해처템이 아니라서 너무 좋고 뭐 트리트먼트도 좋고 샴푸도 좋지만 셋 중에 하나 사야 된다면 여러분 이 strengthener 한 번만 시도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나에 대한 신용도를 올려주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아. <laughs> 다음은요, 너무 유명해서 요건 짧게 설명하고 넘어갈 건데요. 바로 아비브라는 브랜드입니다. 이 아비브가 브랜딩 잘하고 패키지 예쁘게 단정하게 내고 제 감성 너무너무 짱짱한 거는 사실 너무 유명하잖아요. 이제 한번 제가 어떤 느낌의 제품들을 좋아하는지 설명드리기 딱 좋겠다 싶어서 아비브를 넣어봤어요. 여기는 뭔가 건성분들이 쓰기 좋을 만한 촉촉한 제품들도 되게 많고 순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혹시 되게 피부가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 아비브 한번 시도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확실히 이게 내 시야에 있었을 때 거슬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소란을 <laughs> 피우면서 여러분들한테 영업을 하고 있어요. 조금 이해 안 가는 부분도 있을 수 있으나 제 개인 취향이라는 점. 마지막으로 소개할 브랜드입니다. 짠! 바로 지비에이치라는 브랜드인데요. 전반적으로 오늘 가져오는 제품들이 다 무채색이고 흰색이고 깔끔하죠. 근데 브랜드에서 이렇게 내기가 힘든 게 뭐냐면 되게 미완성 용기 같아. 미완성이랑 깔끔한 거랑 진짜 한 끗 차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되게 잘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일단 흰색으로 완전 깔끔하게 디자인이 나와 있어서 어디에 올려두어도 진짜 거슬림 없이 너무 깔끔하게 내 일상 속에 들어와 있고, 보통 이런 향이 나는 스프레이들이 향이 막 독해. 이거는 smoky soil, 흙향, 풀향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sanitizer 스프레이로 한번 집안 환기하면서 청소할 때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뷰티 브랜드라기보다는 살짝 인테리어 브랜드랄까? 그래서 저희 집에서 쓰고 있는 휴지 케이스입니다. 진짜 묵직하고 너무 예쁜 메탈 휴지 케이스예요. 저는 인테리어 소품도 이렇게 조금 차분하면서도 뭔가 시크함이 있는 것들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인테리어 소품은 워낙에 예쁘게 나오는 게 많으니까 인테리어 소품들은 넣지 않았어요.
다음에 인테리어 소품편은 또 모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각자 뭔가 소비를 함에 있어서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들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혹시 저처럼 조금 예쁜 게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브랜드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